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즐거운 소식을, 기쁜 소식을 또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요즘 뉴스장터는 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뉴스장터가 너무 임영웅의 뉴스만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지적이 있어서 좀 고민에 빠져 있는데요. 어, 뉴스장터는 미스터트롯의 탑 식스 그리고 탑 세븐 그 밖에 구독자들이 알아두면 유익하고 즐거운 뉴스를 좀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임영웅의 뉴스가 많이 다뤄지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더 많이 업로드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냐하면은 어, 유튜브의 크리에이터는 미술관의 큐레이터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어, 미술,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아니고요. 뉴스를 만들어낸 현장 취재 기자가 아니고 만들어진 미술품을 잘 전시해서 관람객들이 즐겁게 볼 수 있도록 하는 어, 미술관의 큐레이터처럼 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은 만들어진 뉴스를 잘 정리해서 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즐겁고 유익하게 만들려고 하는 어, 역할을 하는 것이 유튜브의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미술관의 큐레이터와 같다. 말하자면 현장에서 취재는 할 수 없고 나온 뉴스를 잘 정리해서 구독자들이 즐겁고 유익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임영웅의 뉴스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장터도 임영웅의 뉴스를 많이 다룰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직전 영상에서 이찬원이 두 개 방송에서 엠씨를 맡았다는 영상을 올리자 댓글을 통해서 이찬원 팬 여러분들이 뉴스장터가 이찬원의 영상도 올리느냐 이렇게 항의 댓글을 올렸습니다. 고맙다는 어, 인사도 하고요. 그리고 정동원 뉴스를 올렸을 때도, 영상을 올렸을 때도 정동원 뉴스도 영상도 다루냐 이렇게 지적을 하는 댓글을 아, 많이 봤는데요. 어, 뉴스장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미술관 큐레이터처럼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와 있으면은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구독자들이 즐겁고 유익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임영웅의 뉴스가 가장 많아서 가장 많이 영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또다시 이렇게 임영웅이 멜론 차트 주간 인기상에서 임영웅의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죠. 사랑은 늘 도망가가가 삼 주 연속 이렇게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또 전해드립니다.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멜론 주간 인기상에서 삼 주 연속 일 위에 등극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 주간 인기상은 주간 인기 차트하고요. 그리고 팬들의 투표를 통해서 합산해서 일 위를 결정하는데 이렇게 삼 주 연속 십일월 일 주차에 일 위를 함에 따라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겁니다. 그런데 어, 사랑은 늘 도망가의 멜론 차트의 주간 차트는 이렇게 십일 위입니다. 그렇지만은 팬 투표가 월등하게 일 위여서 합산해서 이렇게 사랑은 늘 도망가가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겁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 팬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이 주간 인기상이에요. 주간 차트 플러스 팬들의 투표를 통해서 합산해서 일 위를 결정하기 때문에 주간 차트에서는 십일 위, 그러나 팬들의 투표에서는 월등하게 일 위를 차지해서 십일월 일 주차도 일 위, 연속해서 삼 주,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게 임영웅의 신사와가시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갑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이 사랑은 늘 도망가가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네 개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합산해서 조회수가 모두 천오백만 뷰를 돌파한 겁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의 뮤직비디오도 있고요. 오리지널 음원도 있고 이렇게 네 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모두 오백만 뷰를 돌파한 겁니다. 뮤직비디오는 오백만을 돌파한 것으로 이렇게 지금 아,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이게 임영웅입니다. 이렇게 멜론 차트 주간 인기상에 삼 주 연속 일 위를 했고 사랑은 늘 도망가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서도 합산 천오백만 뷰를 돌파한 겁니다. 임영웅은 요즘에 정규 앨범에 몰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케이비에스의 송년 특집 임영웅 We Are Hero, 임영웅 어, 송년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느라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반 방송 출연은 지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는 십이월 이일 에이에이에이 시상식입니다. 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에도 참여할 예정이고요. 십이월 사일에 열리는 엠엠에이입니다. 멜론 뮤직 어워즈에도 이 시상식에도 참석할 예정인데요. 특히 엠엠에이 같은 경우는 어제입니다. 팔 일부터 지금 인기 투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가 지금 여기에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을 또다시 여러 몇, 몇 관왕을 만들기 위해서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가 또 엠엠에이의 어, 투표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도 십이월 사일에 나올 예정인데 어쨌든 어, 이렇게 임영웅 뉴스가 많이 나와서 오늘도 또다시 이렇게 임영웅이 자 이렇게 멜론 차트 주간 인기상에서 십일월 일 주차에 일 위를 함에 따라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뉴스장터는 미스터트롯의 탑식스 그리고 김호중을 포함해서 좋은 뉴스가 있으면 많이 또 함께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또 유익한 정보나 뉴스가 있으면 어, 함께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